스포일러가 있습니다. 판타스틱포 헌혈 공짜 쿠폰으로 보고 왔습니다. 전 재밌었습니다. 쿠키는 두 개입니다. 엔딩 크레딧 바로 다음 쿠키가 중요합니다. 스토리를 요약하면 마블 로고가 나오고 지구 팔백이십팔의 우주에 갔다가 초능력을 얻은 고무고무능력 천재 리차드, 염력과 투명화 능력자 수, 휴먼토치 조니, 힘센 바위인간 벤은 능력으로 사람들을 구하고 인기스타로 사 년 동안 지냅니다. 외계 곳곳에서 외계어들이 판타스틱포의 데이터에 수집됩니다. 실버서퍼가 갤럭투스가 지구 팔백이십팔을 먹을 것을 알립니다. 실버서퍼를 추격한 조니는 실버서퍼에게 외계어를 듣습니다. 판타스틱포는 갤럭투스를 찾아가고 갤럭투스는 리차드와 수의 아이를 주면 지구 팔백이십팔은 냅둔다고 합니다. 판타스틱포는 실버서퍼를 블랙홀에 따돌리고 지구 팔백이십팔에 돌아와 갤럭투스가 아이를 챙기면 지구는 냅둔다는 얘기를 하고 사람들은 아이를 희생하자고 합니다. 수가 사람들을 말빨로 진정시킵니다. 리차드는 순간이동 장치로 지구를 갤럭투스가 찾지 못하는 곳으로 옮기려 하지만 실버서퍼가 방해합니다. 조니는 실버서퍼의 외계어를 분석해 그녀가 자신을 희생해 자기 딸과 자기 행성을 살렸지만 다른 행성들을 갤럭투스에게 죽게 한 걸 알고 그녀를 회유합니다. 결말은 판타스틱포가 갤럭투스를 가까스로 유인해 순간이동 장치로 옮기고 실버서퍼가 막타를 치며 갤럭투스와 다른 공간으로 순간이동합니다. 이때 무리한 수가 숨을 거두고 아이가 초능력으로 엄마를 살립니다. 일 년 후 아기가 포함된 판타스틱 파이브의 리차드, 조니, 벤은 아이 카시트를 자동차 좌석에 장착하는데 겨우 장착합니다. 그리고 출동합니다. 크레딧이 올라가고 사 년 후 수는 아이에게 읽어줄 책을 가져왔는데 아이는 철가면을 손에 쥐고 있고 초록 망토를 한 누군가의 뒷모습이 보이며 어벤져스 둠스데이를 예고합니다. 크레딧이 올라가고 지구 팔백이십팔의 판타스틱포 애니 오프닝이 나온 뒤 로봇하버가 티비를 끕니다. 실버서퍼의 추격신이 긴장감 있습니다. 갤럭투스가 만화 때 모습처럼 나오고 스케일감이 괜찮습니다. 등장인물 중 한 명이 갤럭투스가 무슨 용 같은 거냐며 예전 실버서퍼의 위협대에 갤럭투스가 연상되는 말을 합니다. 물론 그쪽 판포는 다른 세계겠죠. 배우들 연기력 좋고 수의 목소리가 멋집니다. 벤은 건물 기둥 부수고 트럭을 날리는 괴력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엔딩 크레딧에 앨런 실베스트리 둠 물음표라고 음악이 있었기에 쿠키의 인물이 둠일 수도 있고 둠스데이 음악은 앨런 실베스트리가 어벤져스 전작들에 이어 맡습니다. 지구 팔백이십팔은 판타스틱포를 그린 잭 커비의 생일 팔월 이십팔일에서 따왔습니다. 메인 음악이 전 좋았습니다. 스파이더맨 등 각종 음악을 담당한 마이클 지아키노의 멋진 음악이었습니다. 이번 영화는 가족 연인이 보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국가들이 미래를 도모하는 퓨처 파운데이션에 라트베리아도 있는데 공석입니다. 만화에서 라트베리아는 둠의 나라입니다. 여러분은 판타스틱포 어떻게 보셨나요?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